예, 김병걸의 이런가요 저런가요. 오늘 이 시간에는 편승엽이 불러서 히트한 찬찬찬과 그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승엽 군은 참 그야말로 영욕의 세월을 함께한 그러한 가수입니다. 한없이 떠오르다가 또 나락으로 이렇게 떨어진 그러한 아픈 또 경험도 갖고 있습니다. 속히 또 훌륭한 재기곡으로 멋지게 우리들 곁에 서기를 제가 간절히 또 이렇게 소망합니다. 이 찬찬찬은 1993년도에 당시에 뭐 최고의 히트곡입니다. 91년도, 2년도에 다 함께 차차차가 최고의 히트곡이었다고 한다면은 그 노래를 꺾은 노래가 바로 찬찬찬입니다. 그 두 노래가 차차차 노래방, 찬찬찬 뭐 연습장, 뭐 노래 연습장, 무슨 술집 이름 이런 것들이 전국에 뭐 수백 개 이렇게 생겨났죠. 그처럼 이렇게 노래 역량이 큰데 이 편승엽 군이 난영가요제 92년도에 이렇게 게스트 초대 가수로 초대받지를 못하고 엔트리 출전자의 자격으로 목포를 내려갔습니다. 그때 심사위원 중에 한 명이 작곡가 제 콤비였던 이호섭 선생이 내려갔습니다. 거기서 두 사람이 만나서 일집 음반을 김병걸 선생한테 돌아서 여기는 종점 서울민들레로 냈다. 이렇게 얘기하면서 뭔가 제 얘기를 이 브릿지로 해서 이렇게 두 사람이 만나서 의기투합해서 새로운 음반을 내기로 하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고 취입을 했던 곡이 바로 찬찬찬입니다. 그런데 제가 모 행사장에서 저희들이 또 이 가수, 그때 최고의 가수였던 김수희 씨를 만났습니다. 김수희 씨가 당시에 안양에다가 휘레코드사를 설립을 해가지고 본인의 음반, 그리고 아마 이 편승엽 군의 이 찬찬찬 앨범이 어쩌면은 2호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만은, 어쨌든 제가 김수희 씨한테 그랬습니다. 언니, 언니 밥상에 숟가락 하나 얹어볼래요? 뭐 좋은 거 있습니까? 예, 아주 잘생긴 가수인데 노래가 너무 드라이하고 아주 옐로우 보였습니다. 한번 드릴 테니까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. 라고 해서 건네준 음원이 바로 이 찬찬찬이고, 김수희 씨가 오, 참 좋다고 해서 이렇게 음반을 만들었습니다. 근데 김수희 씨는 여기는 종점이란 그 판에 실린 노래를 더 좋아했는데 이 찬찬찬을 가수는 고집을 했죠. 그것은 일집에서 실패를 봤던 작품입니다. 그런데 이게 부산 뭐 건달들 사회에서 히트가 됐다는 말도 시작은 거기서 도화선이 됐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, 어쨌든 뽀빠이가 진행하는 우정의 무대에서 이 노래가 빵 하고 터뜨린 겁니다. 난리 났습니다. 이 노래 그때 당시에. 그래서 이 노래가 정말 아유 그때는 뭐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뭐 여러 군데 그게 얼마나 히트가 됐는지 모 프로에서는 그 노래만 가지고 1년 동안 거의 1위를 했으니까요. 그렇게 그 노래를 대적할 노래가 당시 없었습니다. 새로운 편곡에다가 아주 그 옐로우 보이스가 깔끔한 창법으로 했던 노래 찬찬찬. 지금 생각해도 저도 설렙니다. 제 히트곡 속에서 가장 우뚝했던 당시의 작품 찬찬찬. 오늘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면서 당시의 편승엽을 우리가 또 한번 추억하게 됩니다. 같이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 주십시오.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 곁에 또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차디찬 그라스에 빨간 립스틱 음악에 묻혀 굳어버린 밤 깊은 카페의 여인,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사랑을 느끼면서 다가선 나를 향해 웃음을 던지면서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. 그러나 마음 줄 수 없다는 그 말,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그 말, 쓸쓸히 창밖을 보니 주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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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새워 내리는 빗물. 노란 스탠드에 빨간 립스틱 그 누굴 찾아 여기 왔나. 밤 깊은 카페의 여인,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사랑을 느끼면서 다가선 나를 향해 웃음을 던지면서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. 그러나 마음 줄 수 없다는 그 말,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그 말, 쓸쓸히 창밖을 보니 주룩 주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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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새워 내리는 빗물, 밤새워 내리는 빗물.